제가 리더지만 찬미, 막내 찬미 씨에게 리더 자리를 좀 내놔야 하겠다라는 생각도 들었고요. 그리고 무대 위와 다른 멤버로는 뭔가 혜정 씨가 굉장히 되게 섹시하고 뭔가 어, 완벽해 보이는데 되게 덜렁덜렁하는 <laughs> 모습이 있어요. 그런 모습이 굉장히 사랑스러운데 어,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제가 생각했을 때 무대 위에와 가장 다른 멤버는 설현인 것 같은데 어, 되게 청순하고 그렇지만 또 활발, 활동적인 걸 되게 좋아해서 어, 그런 모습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.
초아 언니? 언니가 요즘 막 기사에도 그렇고 섹시한 아이콘으로 <laughs> 많이 떠오르고 있던데요, <laughs> 우리 언니. 근데 사실 알고 보면은 되게 엉뚱하고 솔직하고 그냥 정말 순수 그 자체였던 것 같아요. <laughs>
제가 생각하는 무대랑 이제 평상시랑 다른 멤버는 저는 리더 지민 언니가 좀 <laughs> 다른 것 같은데 이제 무대 위에서는 카리스마 있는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. 근데 무대에서 내려오면 저희 멤버들 사이에서는 별명이 애기일 정도로 되게 애교가 많고 어, <laughs> 쑥스러움도 많이 타고 하거든요. 그래서 지민 언니가 제일 다른 것 같고.
무대 위로 다 다른 멤버들, 전 솔직히 저희 멤버들 제가 맏언니지만 동생들 진짜 다 순수하고 다 이렇게 섹시랑 사실 좀 거리가 멀거든요. 그래서 다들 좀 무대 위랑 다른 것 같아서 어느 멋진 날에서 다른 모습 많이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